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원화 자산 가치, 그거 사실 환상입니다. 자, 이게 달러로 본 여러분의 진짜 성적표입니다. 마이너스 35%. 이제 원화라는 착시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죠. 2022년 1월부터 강남 아파트 원화로는 10% 올랐습니다. 기분 좋으셨죠? 근데요, 그 똑같은 기간에 원화 가치가 달러 대비 25%가 그냥 녹아내렸습니다. 그럼 실제 수익률은요, 사실상 본전이거나 오히려 손해라는 거죠. 이제 자산을 보는 기준 자체를 바꿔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아니, 그럼 왜 이렇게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걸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기 때문이죠. 자, 2022년 1월 이후에 미국이 M2, 그러니까 통화량을 3% 늘릴 동안 한국은 무려 20%를 늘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보다 거의 7배나 빠른 속도로 돈을 풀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찍어낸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이게 뭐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나눠지는 게 아닙니다. 이 돈이 흘러가는 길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걸 바로 칸티용 효과라고 부릅니다. 아주 간단해요. 새로 풀린 돈에 가장 먼저 손을 댈 수 있는 소수가 부를 다 가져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이라는 폭탄만 떠안게 되는 구조죠.
자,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세요. 1단계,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냅니다. 2단계, 이 돈이 시중은행으로 가죠. 3단계, 은행은 당연히 신용 좋은 부자들한테 이 돈을 아주 싼 이자로 빌려줍니다. 4단계, 그 돈으로 부자들은 뭘 할까요? 부동산, 주식 같은 자산을 사들이고 가격을 폭등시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같은 월급쟁이에게 남는 건 뭐죠? 네, 따라갈 수 없는 자산 가격하고 치솟은 물가뿐입니다. 이게 바로 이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큰 시한폭탄이 남아 있어요. 바로 인구구조 문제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한국의 저금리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베이비 부머 세대는 이미 은퇴해서 평생 모은 자산을 팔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오르는 구조적인 이유 중 하나예요. 근데 한국은 달랐죠? 우리 베이비부머 세대는 아직 일하면서 시장에 돈을 공급했고 그 덕에 저금리가 유지됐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분들의 대규모 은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한국의 저금리 시대 유효기간은 길어야 3년 아니면 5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 후에는요, 피할 수 없는 구조적인 고금리 시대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완전히 새로운 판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확실한 건 지난 40년 동안 통했던 투자 공식은 이제 쓰레기통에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지난 40년은 세계화 덕분에 값싼 물건을 쓰던 저물가 저금리의 시대였죠. 하지만 앞으로의 세상은 완전히 다릅니다. 탈세계화, 그리고 그로 인한 고물가 고금리의 시대입니다.
게임의 룰이 180도 바뀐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생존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부터 모든 자산은 원화가 아닌 달러로 생각하십시오. 둘째, 개별 종목보다 거시경제, 즉 매크로의 흐름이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셋째, 과거에 성공했던 방식은 이제 함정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 바로 여러분의 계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죠. 썰물이 빠져나가면 누가 벌거벗고 수영했는지 알 수 있다. 곧 거대한 썰물이 밀려올 겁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모든 게 드러나겠죠?
하지만 이 거대한 경제 격변을 단순히 위기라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건 오히려 역전의 기회입니다. 기존의 부자들이 무너지고 새로운 부의 지도가 그려지는 바로 그 시점이니까요. 준비된 자에게는 인생을 바꿀 기회가 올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